못하겠네. 은경이 엄마 좀 와서 쉬고 하자. 이리 와봐. 아, 나는 이제 몸이 예전 같지가 않아.
아니 뭐 벌써 시작을 해. 한번 운동을 했으면 천 개까지는 해야지. 이게 운동이 되겠어 이래갖고.
아유, 자기는 힘도 진짜 좋다. 나는 이제 갱년기가 왔나 봐. 이제 예전 같지가 않아.
아이고 무슨 또.
자기도 내 나이 돼봐.
나이는 무슨 자기하고 나하고 두 살 차이밖에 더 돼. 자기가 좀 엄살이 심하지? 어?
아이고 참. 자기도 은경이 아빠는 술을 안 마시잖아. 나는 원석이 아빠가 하도 술을 너무 마셔가지고 내가 몸도 마음도 다 골아가지고 이렇게 몸이 이렇게 됐잖아.
자기가 고생이 좀 있어.
어, 아주 그냥 나는 술이라면은 정말 너무너무 싫어 그냥. 응.
힘들지.
응.
그러니까 이렇게 운동해서 힘을 내야지. 이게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지잖아. 그리고 자기 내 말 들어서 좋은 일 많았잖아. 특히 작년에 좋은 일 많았었지?
그거는 그래.
응?
작년에 자기가 사라는 주식 사가지고 한동안 재미 좋았지.
좋았잖아.
응.
안녕하세요. 운동 나오셨나 봐요.
아니, 누구신가?
아, 예, 저희는 저 반포대교 너머에 있는 남서울교회에서 나왔어요.
교회에서 나왔나 보네.
예.
근데 이런 데 오면 꼭 교회에서 온 사람들 만난단 말이야. 이상하게 꼭 두세 사람이 남자 여자가 같이 다녀요.
같이 다니고 참 이상해
예.
두 분이 부부신가?
좀.
응?
아니요, 부부는 아니고요. 저와 함께 신앙생활 하시는 두 집사님이세요.
음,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은데 운동하기 좋으시죠?
예, 뭐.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 종교 현황을 좀 파악하면서 나왔어요. 몇 가지만 질문 드릴게요.
음. 아유, 우리 운동하다 쉬는 시간이었는데 이제 다시 운동해야 돼.
아유,
자, 가자, 빨리. 응?
아유 가야지.
어머니 잠깐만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운동해야지. 응?
네, 잠깐이면 된다니까요.
제가 바빠요. 지금
잠깐만
아유,
아, 예,
운동하려고
나 가야
잠깐만.
나왔지.
예, 예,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아유,
잠깐만요, 어머니.
제가.
예.
아유 나는 내가 앉고 싶어서 앉은 게 아니라 다리가 아파가지고 무릎이 아파가지고 조금 쉬었다 운동하려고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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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셨어요. 쉬, 쉬시는 동안 제가 몇 가지만 간단하게 질문 드릴게요, 어머니.
아유, 무슨 질문인데요?
예. 예. 어머니, 이 지역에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좀 오래 살았죠.
아, 예.
아마 토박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러시구나.
예.
아, 그러면 혹시 종교 갖고 계세요?
종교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생각 안 해보고 살았어요.
아, 예, 예, 예. 그럼 어머니 혹시 어렸을 때 교회 다녀보신 적 있으세요?
교회는 뭐 어렸을 때 친구 따라 한 두 번 정도 갔나요?
음. 아, 아, 그래, 아, 예.
예.
그럼 교회가 이 지역을 위해서 해줬으면 하는 바람 있으세요?
아유, 무슨 지역 그런 거 난 그런 거 몰라요. 그런 생각도 안 해봤어요.
아, 예, 예.
예.
그럼 어머니, 사람이 살다 보면 어느 때에 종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무슨 뭐 그런 거 생각 안 해보고 살았어요.
아, 예.
교회가 좀 술 끊어주면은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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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예.
박사 선생님께서 혹시 술 많이 하시나 봐요.
아유, 많이 하다 뿐이에요. 뭐 한 달에 뭐 한두 번이나 뭐 한, 하루 이틀이나 안 마실까?
어, 아, 아, 그러세요.
아주 술독에 빠져 살아요, 이 사람은. 예, 아주 나는 술이라면은 결혼 전에 하도 그냥 친정아버지가 주사가 심하셔서 엄마가 고생하시는 걸 보고 자라가지고 내가 술이라면은 술을 안 마시는 사람하고 내가 결혼하겠다고 그렇게 내가 맹세를 했는데 아유, 그렇게 되질 않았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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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속상하신가 봐요. 아, 그러시구나.
예, 아유, 이 사람이 결혼 전에는 맥주 한 잔을 마셔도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나는 정말 술 못 마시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혼 전에 이렇게 달라질 줄 누가 알았어요?
걱정이 많으신가 봐요. 예, 예. 아, 어. 우리 어머니 속이 많이 상하신가 봐요.
나는 속아서 결혼한 것 같아요.
아, 예.
아무리 봐도. 아유.
근데 어머니, 저와 함께 나온 저 조집사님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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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까 예, 그 남자분. 예.
우리 집사님께서도 예전에 아주 술을 많이 드셨었대요.
글쎄, 조금 그렇게 보이긴 해요.
아, 그러세요?
예, 예.
그러세요? 근데 어머니, 지금은 술 없이도 저렇게 얼마나 기쁘고 밝게 사시는지 몰라요.
글쎄, 뭐 미소가 아주 그냥 뭐, 예, 좋으시더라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음. 아니, 근데 그렇게 교회 가면 정말 술을 끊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예, 교회에서 술 끊는 방법을 알려드리진 않아요. 근데 술이 주는 기쁨보다 더 즐겁고 기쁘고 보람된 일들이 많기 때문에 술과 자연히 멀어지게 되거든요.
아유, 멀어지는 것도 뭐 그것도 술이 뭐 한두 병을 마신 사람이나 멀어지지.
예,
우리 남편은 일곱 병이나 마신다고요.
예. 아, 정말 속상하시겠어요.
나 보는 데서 일곱 병인데 나 안 보는 데서는 또 모르죠.
예. 아,
한 박스를 갖다 놓고 마실지.
아, 어머니 정말 속상하신가 봐요.
아유, 나는 술이라면은 정말 너무 싫어.
예.
술 마시는 사람 너무 싫어요.
예, 예, 어머니. 제가 어머니한테 오늘, 오늘 날씨처럼 화창한 말씀 하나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런 게 있어요?
아우, 그럼요. 어머니, 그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그게 뭔데요?
예. 어머니, 어머니나 저나 이 세상 어느 누구라도 언젠간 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거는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만약에 오늘 밤 어머니께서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자신 있으세요?
아유, 그런 거 생각 안 해봤어요. 예.
음,
뭐 술이 없는 곳이면 내가 한번 가고 싶어요.
아, 예, 예.
예.
어머니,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그거 잘 생각 안, 뭐 안 해봤는데요.
어, 예, 예, 예.
확실한 거는 술 안 마시는 사람이 갈 것 같고, 예.
아, 예.
그리고 뭐 착하게 사는 사람이 천국 가는 거 아니겠어요?
아, 아, 예, 어머니. 아우, 제가 어머니 오늘 너무 잘 만난 것 같아요.
아유.
어머니께서 제 얘기 딱 십 분만 들으시면은요, 예전에 알 수 없던 기쁜, 기쁜 말들을 들을 수 있거든요.
아, 십 분이면 돼요?
예, 예, 예.
어, 한번 해보세요.
어, 예, 어머니. 어, 그 기쁜 소식은요, 오늘 맑은 이렇게 햇빛이나 신선한 공기처럼 하나님께서 그 천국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야, 뭐해? 아직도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어떻게 빨리 운동하고 가야지.
아, 나 가야 돼, 진짜. 예, 같이 가야 된단 말이야.
잠깐만 십 분 좀 기다려니까요.
아우, 제가
잠깐이면
아,
바빠요.
돼요.
아니, 여보세요?
운동하러 나왔다니까, 정말.
근데, 여보세요?
네?
아니, 진짜 지금은 그렇게 술 생각 딱 안 나세요?
물론이죠.
아유, 진짜 인가 보네요.
예, 예. 잠깐 앉으세요, 어머니. 우리 조집사님 저렇게 영생이, 예, 예.
아니, 예전에 몇 병 드셨는지 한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렇게 영생의 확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기쁘게 살아가고 계시거든요.
아, 진짠가 봐.
예, 어머니, 예. 그 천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성경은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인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요. 어머니, 그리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에게 벌하는 걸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또한 공의로우다고, 공의로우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를 반드시 벌하셔야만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벌하시는 걸 원치 않으시고 또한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 죄를 벌하셔야 되는 이 문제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하셨어요.
음. 아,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뭐 예수님 그런 어, 얘기예요?
아, 아, 예, 예, 예. 예, 예수님은 무한하신 참 하나님인 동시에 참 인간이세요.
음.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요. 천국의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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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교회에 그렇게 십자가가 이렇게 다 있는 거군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요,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천국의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를 지금 원하고 계세요.
음.
근데 우리는 그 선물을 믿음으로 받거든요.
음.
어머니, 그런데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과 그렇지 못한 믿음이 있어요. 단순한 지식적이고 뭐 우리가 일시적이고 형태적인 믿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어, 구원받는 참 믿음은요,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이거든요. 그 믿음이 정말 구원 얻는 믿음이에요. 네, 어머니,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좀 되시고 있으세요?
예, 뭐 이해가 잘 되네요. 아이고, 전화가 왔네. 우리 남편인 것 같아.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당신이에요? 아, 한 시간 후에 들어온다고? 아, 알았어요. 내가 저녁 자기 좋아하는 닭도리탕 맛있게 해놓고 있을게요. 어, 근데 딴 데로 새면 안 돼요. 어. 자, 우리 이제 신랑이 어, 들어온다니까.
아, 예.
아, 근데 한 달에 한 번 다 일찍 들어온 날이 있는데 바로 그날이 바로 오늘인가 봐.
어. 아.
어.
아, 정말 그럼 빨리 들어가셔야겠네요.
근데 이제 가봐야 알긴 알겠지만 또 딴 데로 셀지도 몰라요.
예, 예.
응.
예, 어머니. 아, 근데 어머니, 예, 잠깐만요.
이제 가야 돼, 이제. 응.
네, 어머니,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을 다 못 드렸어요.
뭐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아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만나 뵙고 못한 얘기 드리고 싶은데 전화번호 하나만 저한테 알려주고 가세요.
아, 전화번호는 여기 우리 거의 다 매일 운동하러 오거든요.
예, 예. 예.
자, 아까 그 엄마랑.
아, 그러세요?
어, 그럼 요 시간에 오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럼 어머니, 제가 그럼 내일 이 시간에 여기로 다시 한번 나올게요.
응.
예, 예.
그러세요, 그러면은. 응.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머니, 저한테 전화번호 하나만 알려주시면 제가 내일 여기서 만날게요.
가야 되는데. 아유, 전화번호는 아무나 그렇게 가르쳐주면 되나.
아, 예, 예.
아, 근데 술을 끊어준다니까 내가 전화번호를 줄게요.
아, 예. 예, 네, 예.
응. 응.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그러면 내일 이 시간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근데 혼자 오면 안 되고 아까 그 아저씨랑 꼭 같이 와야 돼요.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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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나는 그 아저씨를 만나고 싶은 거니까.
내가 집사님과 내일 이 시간에 여기로 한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응. 그 아저씨 어, 핸드폰 번호 좀, 좀 가르쳐 주라고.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응.
내일 제가 나와서 말씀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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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나 빨리 가야 돼.
내일 뵐게요.
응.
예.